걱정은 잠시 후에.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걱정은 잠시 후에. 아, 그때가 그립다. 걱정은 잠시 후에. 걱정은 잠시 후에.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아, 그때가 그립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아, 그때가 그립다. 걱정은 잠시 후에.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아, 그때가 그립다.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걱정은 잠시 후에. 걱정은 잠시 후에. 걱정은 잠시 후에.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아, 그때가 그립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그때가 그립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걱정은 잠시 후에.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아, 그때가 그립다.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아, 그때가 그립다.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아, 그때가 그립다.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걱정은 잠시 후에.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아, 그때가 그립다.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나를 깨운 목적이 뭐지?
걱정은 잠시 후에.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